오늘은 하이랑 경주 쪽으로 놀러 갑니다. 하이야, 오늘 경주 쪽으로 여행 가는데 어때?
까?
가? 빨리 갈까?
오.
일단 찍어야지.
하이야, 여기 바다 있어, 바다.
하나, 둘, 셋. 가자!
하이야, 기분이 좋아? 오늘은 근데 바다 수영하러 갈 거야.
하야, 거기 가지 말고 일로 와봐. 아빠 가! 이러는데?
가자!
하야, 아빠 들어가?
와선?
하야, 물 엄청 깨끗해, 여기. 어,
어, 너무 차가운데?
응, 차가워. 어, 차갑다. 역시 근데 바다다. 차갑다, 너무. 둘.
하이야, 이모한테 가봐.
하야, 이모한테 가봐, 이모. 이모한테 가봐. 이모한테 조심히 가봐, 그 대신. 우와, <laughs> 귀여워.
하이야, 물이 너무 차갑지 않아?
으이씨야. 그 유리 있을까봐 걱정된다. 어, 아빠, 고마워.
나도.
이거 왜 줘, 아빠를? 이거 딱 주라고.
오빠야는?
어, 해,
응?
아, 하야, 바다 너무 좋다.
이, 가, 네,
너무 많이 가가지고.
네,
하이, 천천히. 하이, 하이.
어딘가 있지 않을까?
야, 끄, 끄,
<laughs> 하이, 하이, 돌 던져봐.
아이, 조심해. 하이, 차. 아, 짜! 아이, 짜! 바다, 바닷물 처음 보고, 아이, 짜. <laughs> 귀여워. 하이, 삼촌 아빠 삼촌, 일로, 일로.
어, 이, 이, 이.
<laughs>
선글라스 여기 안에 보니까 좋네. 바다 물이 진짜 다 보여. 투명하게.
하이야, 재밌어.
아빠한테 와. 아니, 아빠한테 와, 아빠.
아, 귀찮아서 엉덩이로 끌고 간다니까.
들어와, 내가 옷, 옷 해줄게.
아빠 고급남 하네.
음, 또,
음, 아빠 화이팅 하자. 아, 진짜 맛있겠다. 하이야, 우리 이거 먹어볼까?
할까? 접시? 잠깐만, 접시.
하이, 라바 봤어? 이모가 좀 먹나? 하이야, 그래. 아, 아이, 맛있다. 하이, 재밌어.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정하이 까까?
이, 오, 우, 다, 음, 네,
응? 재밌어, 하이?
빠, 아빠,
나 엄마지.
아빠,
하이야, 엄마랑 이거 하자. 엄마랑 이거 하자. 슈!
오, 오, 또, 오, 이, 오, 또, 오, 음,
없어? 다섯 개나 있는데.
음, 까까까, 야야야야야, 야야야야,
어? 큰일 났다. 사고 났다, 이제.
아빠, 두, 디, 다, 둥, 둥, 브, 아빠.
작아진다, 맞지?
아니, 뒤로 넘어지면 큰일 난다, 여기서. 하이, 아빠 안 할 거야? 우와. 하이야, 해봐, 인사. 고양이 안녕, 바이 해봐. 야옹 해야지, 하이도. 하이, 야옹. 야옹 해봐. 안녕. 아니, 원래 우리 생각은.
아이씨, 왜 저기 물개가 있냐?
<laughs>
아, 아, 여기 어디야?
원래 여기 꽃잎이 있어야 되는데 오늘은 꽃잎이 없네. 그래서 온 건데 여기 이뻐서.
토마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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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야. 하이 어디 갔지? 하이 안 보이네. 다시, 다시, 다시. 하이 가자. 자. 바이바이 해봐.
엄마 바이.
바이바이. 하이 여기도 바이. 여기도 여기도 바이. 바이. 아빠 먹을까? 아빠 줄 거야? 하이 안 넘어지려나? 조심해야 돼. 하이 블루베리 이거 뭐야? 이거 초 얼어? 하이 여기. 이게 뭐지? 물 때문에 내가 하이 기억이 나네? 바이 해.
다, 너, 너, 아, 아, 엄마,
아니 아빠 하나 둘 셋.
아야,
해봐.
너, 너, 네, 네, 까꾸, 까꾸.
까꿍. 이건 안 돼. 이거 이거 안 돼. 오 도깨비. 발차기. 발차기.
발차기.
발차기.
하나, 둘, 셋.
우와 발차기 제대로. 우와 발차기. 한 입 똑바로 이거 하지 말고.